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같이 한번 말씀을 나눠볼 거예요. 우리 잠시 잠깐이지만 집중해서 하나님 말씀을 잘 들어볼게요. 자, 우리 친구들, 오늘은 베드로전서 마지막으로 우리가 살펴볼 겁니다. 베드로전서는요, 어떻게 쓰여졌냐면 베드로가 그 당시에 핍박을 받고 있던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위로하고 격려하기 위해서 베드로가 편지를 쓴 거라고 했죠. 너희들 조금만 힘내라. 잠시 잠깐의 고난은 곧 지나가고 우리에게는 영원한 영광이 있을 거야. 이 땅에서가 우리가 마지막 삶이 아니라 우리가 결국 돌아갈 곳은 저 하늘, 저 천국이야. 그러니까 우리 조금만 힘내자 라고 하면서 베드로 사도는 그렇게 편지를 썼다라는 것입니다. 자, 오늘 말씀에서는 바로 그 베드로가 마지막으로 그 흩어져 있는 믿는 사람들을 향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우리 한번 오늘 본문을 힘차게 읽어볼게요. 자, 어디까지 읽으냐면은 우리 빨간색까지 읽어볼게요. 시작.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지금 베드로가 그 당시에 흩어져 있는 믿는 사람들을 향해서 너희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부름을 받았다라는 것을 지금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근데요, 너무나도 중요한 게 무엇이냐면 너희가 부름 받은 것이 너희가 잘나고 힘이 강력하고 능력이 많아서 뛰어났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께서 너희를 불렀어, 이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런 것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은혜로 불렀다라는 것을 지금 강력하게 얘기하는 거예요. 모든 은혜의 하나님이 너희를 불렀는데 그게 너희의 어떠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거저 너희들이 부름 받은 거야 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어떻게 구원을 받은 것이죠? 네, 우리 하은이가 잘 얘기해 줬어요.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도 구원받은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 마찬가지고 선생님들도 마찬가지고 여기 있는 목사님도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거예요. 목사님이 잘나서 돈이 많아서 잘생겨서 공부를 잘하니까 그래서 나는 하나님이 불러주신 거지. No!
그것과 상관없이 하나님이 거저 은혜로 불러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에베소서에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한번 빨간색만 읽어볼게요. 시작. 은혜에 의하여 구원을 받았으니 하나님의 선물이라. 에베소서에서 분명히 얘기해요. 너희가 은혜로 구원을 받았는데 그 받은 그 구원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선물이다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구원을 은혜로 받죠 라고 했을 때 그 의미는 값 없이, 어떠한 조건 없이, 어떠한 원인 없이 그저 받는 거예요. 아니, 내가 일도 하지 않았는데 엄마가 우리 하은이 너무 이쁘네, 10,000원 딱 주면 얼마나 좋아, 그치? 아니, 내가 심부름도 안 하고 오늘 공부도 열심히 안 하고 장난만 친 것 같은데 엄마가 왜 나한테 용돈을 주지? 그게 바로 은혜예요. 거저 받는. 내가 받을 만한 조건과 어떤 원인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너는 존재 자체로 너무 아름답고 귀하단다, 10,000원 엄마가 이렇게 용돈 줘. 그게 바로 은혜야. 거저 받은 거. 마찬가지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구원을 받을 만한 자격과 조건이 없었는데 하나님이 거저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하나님의 은혜요 선물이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베드로는 지금 흩어져 있는 그 믿는 사람들에 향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너희들이 하나님을 믿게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구원을 받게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은 것을 꼭 기억하라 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그 다음 절에 이렇게 얘기해요. 우리 빨간색만 읽어볼게요. 준비 시작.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 이가. 그러니까 너희를 은혜로 말미암아 불렀는데 그 부른 이유가 있단다. 그 이유가 뭐냐면 바로 이런 이유란다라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려고 너희를 은혜로 불렀다라는 거예요. 아니, 목사님, 우리를 불렀고 우리를 부른 목적과 이유가 하나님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간다고요? 근데 하나님의 영원한 영광이 뭐예요? 궁금하죠? 목사님도 하나님의 영광이 무엇인지 한번 성경을 쭉 찾아봤어요. 근데 하나님의 영원한 영광이 뭐다라고 정확하게 명시하진 않았지만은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은 베드로 전서를 쭉 읽으면 무엇이냐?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않는 기업이라는 거예요. 자, 우리는 보이는 것, 썩고 잠시 지나면 없어질 것을 주목하는 게 아니라 보이지 않는 영원한 것을 주목하는 사람들이에요. 그게 무엇이냐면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않는 기업, 우리가 알고 있는, 우리가 가야 할 그 본향, 바로 저 천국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저 천국은 도대체 어떤 곳인데, 우리 친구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빨간색만 시작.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 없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하나님의 나라, 그 천국은 어떻게 돼 있냐면은, 자, 모든 눈물을, 첫 번째 줄 봐봐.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신대. 그러니까 그 하늘나라에는 눈물이 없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때로는 눈물이 나고 우리가 울 때가 있잖아요. 왜 그럴까요? 슬프고 아프고 그리고 괴롭고 힘들기 때문에 눈물이 나잖아요. 물론 정말 기쁘면은 그 기쁨의 눈물도 있어요. 근데 여기서 말하는 그 눈물은 무엇이냐면 너희들이 이 땅에 살았을 때 힘들고 고통받고 상처받고 아픈 그 모든 눈물을 하나님께서 그곳에서 다 어떻게 닦아주신대. 그리고 그곳에는요, 더 이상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 없고 곡하는 것, 그런 모든 안 좋은 것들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곳에서는 기쁨과 평강과 그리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좋은 것들로만 있다라는 거예요. 이 세상에 있는 아픔, 걱정, 근심, 두려움, 눈물, 답답함, 좌절스러움, 낙심, 그런 것은 없어요. 그곳에선 하나님의 좋은 것만이 있는, 기쁨이 있고 감사가 있고 평강이 있고 이 땅에서 누릴 수 없는 것들로만 가득 차 있다라는 것을 요한계시록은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리하면 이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은혜로 부르셨는데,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신 궁극적인 이유, 진짜 이유는 저 하늘에 들어가게 하기 위해서예요. 이 땅에서 영원히 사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는 아프고 눈물이 많고 상처와 죄악이 악한 것이 정말 많이 있지만 이 땅에서 우리의 삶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서는 잠시 잠깐이야. 그리고 너희들이 영원히 갈 곳은 바로 저 하늘, 저 천국이다 라는 것을 지금 누가? 베드로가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잠시 잠깐의 고난을 받고 있는 너희들이여, 힘을 내라.
힘을 내라 라고 강력하게 누가요? 베드로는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그 다음에 뭐라고 얘기하냐면 네 가지로 얘기하는데요. 그 네 가지에 대해서 우리가 잘 한번 집중해서 들어보길 원해요. 자, 그리고 우리가 자, 요렇게 표현하는 것을 다시 한번 우리 빨간색만 한번 읽어볼게요. 우리 친구들 읽어볼게요. 시작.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 이가. 봐봐, 표현을 잘 봐야 돼. 우리 친구들 국어 잘하고 싶죠? 그럼 표현을 잘 봐요. 봐봐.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 뭐야? 아직 들어가지 않았는데 이미 들어가게 하신 완료형을 쓰고 있잖아. 뭐야? 아직 영원한 영광에 저는 들어가지 않았는데요? 왜 여기는 완료형 이미 들어가게 하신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죠? 이 말은 무엇이냐면 우리 하나님의 은혜로 부름받은 우리는 이미 저 영원한 영광을 확보한 그런 운명을 살아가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다시 한번, 아직 우리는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지 않았지만은 그 영원한 영광이 하나님께서 은혜로 부르셨을 때 이미 확보된 운명을 사는 거야. 우리가 막 여기서 이제 열심히 더 열심히 열심히 해서 하나님 마음에 들어야 영원한 영광에 탁 들어가는 게 아니라 우리 친구들을 하나님의 은혜로 부른 그 순간, 그 순간 저 영원한 영광은 이미 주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더 이상 저걸 위해서 열심히 열심히 노력해야지, 그렇게 하지 않아도 이미 확보된 운명입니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야, 너 예수님 믿는데 너 엉뚱하게 살면은 너 천국에 못 들어가. 너 그 구원이 취소될 수가 있어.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셨는데 네가 지금 죄짓고 엉뚱하게 사니까 그 구원이 취소될 수 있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한번 정하시고 내 사람, 내 백성, 내 자녀로 삼으셨으면 그 어떠한 것도 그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사랑으로 부름받은 우리는 저 영원한 천국을 확보한 사람들입니다. 자, 우리 옆 사람 바라보면서 이렇게 얘기합시다. 축하드립니다. 시작. 축하드립니다. 자, 반대쪽 바라보면서 축하드립니다. 시작. 축하드립니다. 네, 정말 축하드립니다. 우리 친구들은요, 우리 선생님들은, 우리 목사님은 이미 영원한 영국을 영광을 소유한 정말 멋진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거기에 대한 프라이드, 자부심을 갖고 멋지게 살아내셔야 되죠. 성경에서도 이런 표현을 쓰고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 같이 한번 요거는 읽어볼게요. 준비 시작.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하나님께서 태초에 우리 친구들을 정하셨어. 그리고 어느 때에 우리 친구들을 부르셨어. 그리고 부르신 우리 친구들을 하나님의 은혜로 의롭다 한 거야. 의롭다. 그리고 의롭다 한 그들을 뭐라고? 영화롭게 뭐야? 하셨느니라. 뭐예요? 저는 아직 영화롭지 않은데요. 영화롭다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그 성품으로, 하나님의 그 닮은 모습으로 우리가 그렇게 자라난 그 영화롭게 된 상태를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지금 목사님의 모습을 보세요. 영화롭습니까? 오케이. 아니야. 영화롭지 않아. 맞아요. 팩트지. 영화롭지가 않은데 목사님을 보고 지금 하나님께서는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뭐야? 또 완료형을 쓰잖아. 그게 뭐예요? 우리를 정하고 부르신 그 하나님이 우리를 영화롭게 반드시 하시겠다라는 하나님의 의지가 지금 담겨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미 영화로운 그 자리도 확보하고 영원한 영광을 확보한 저 천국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운명이라는 사실을 우리 친구들이 기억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너무 신나지 않아요? 목사님만 신난가요? 네, 우리 친구들 너무 신난 거예요. 이것이 우리의 지금 상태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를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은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이 부분을 더 깊이 알아 하나님의 그 자유로움을 더 만끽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서 이제 네 가지로 얘기해요. 네 가지 한번, 자, 한번 볼게요. 자, 우리 빨간색만 읽어볼게요. 시작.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자, 너희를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불렀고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 그분이 첫 번째로 어떻게 하냐면 잠깐 고난 당한 너희에게 친히 온전하게 한대요. 그러니까 그 당시 베드로가 힘들어하고 있는 그 믿는 사람들을 향해서 얘기하는 거야. 하나님께서 지금 너희를 위해서 친히 온전하게 하신다라는 걸 얘기하는 거야. 온전하게 하시다가 무엇이지? 자, 우리 친구들, 목사님이 영어 하나 갖고 왔어요. 자, restore이라는 이제 영어인데 이거는 회복시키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자, 이 친구들, 이거는 의학 용어거든요. 즉 우리 팔이 부러졌어. 그러면 우리 기부스 해야 돼, 안 해야 돼?
해야 돼요. 부러진 뼈가 원래 제자리로 들어오기 위해서는 그렇게 깁스를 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 말은 무엇이냐면 원래의 자리로 돌아오다라는 그런 의미가 있는 거예요. 자, 온전하게 하다. 그러니까 때로 우리가 고난을 당하면 어떤 마음이 들까? 아, 너무 힘들어. 예수님 믿는데 너무 힘들어. 맨날 주일마다 이렇게 9시에 일어나서 예배 드려야 되고, 그리고 다른 애들은 지금 다 자고 있는데, 다른 애들은 이 시간에 더 공부하고 나가서 놀고 있는데, 아, 나는 지금 이게 뭐 하는 건가? 이러면서 때론 우리가 고난 속에, 어려움 속에 하나님을 멀리하기도 하고 하나님을 떠나서 믿음이 약해질 때가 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런 우리를 원래의 자리로 회복시킨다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친히 온전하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원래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예배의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께 마음을 다해서 예배해야 되는데, 때로는 우리의 마음이 엉뚱한 데 가 있고 그렇게 믿음이 약해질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그런 우리를 다시금 restore, 회복시킨다는 거예요. 원래의 자리, 원래의 위치로 끌어주신다라는 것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첫 번째입니다. 자, 두 번째 우리 빠르게 한번 살펴볼게요. 자, 빨간색 읽어볼게요. 시작. 굳건하게 하시며. 자, 굳건하게 하시면은 무슨 뜻이냐면 이런 의미가 있어요. 무엇이냐면 바로바로 픽스. 픽스는 뭐냐면 고정시키다라는 거거든요. 굳건하게다는 말은, 자, 우리 벽에다가 못을 꽝, 꽝, 꽝 박아요. 그쵸? 그럼 그 못 위에다 옷을 걸 수가 있잖아. 왜? 못이 고정시켰으니까. 굳건하게 하다라는 것은 고정시켜 흔들리지 않는 거야. 어떠한 상황과 환경이 와도, 고난과 핍박과 유혹이 와도 고정시켜서 흔들리지 않는, 맞서 싸우는, 어떠한 고난과 어려움이 와도 막 낙심하고 아, 난 못해 막 좌절하고 땅바닥을 막 파고 하는 게 아니라 맞서서 그렇게 회피하지 않고 맞서서 고정시켜 흔들리지 않고 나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굳건하게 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가 원래의 자리에 있어야 될 그 자리로 이끄시고 온전하게 하시고 우리를 픽스, 고정시켜서 더 이상 흔들리지 않게 맞서 싸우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이게 두 번째 의미입니다. 자, 우리 세 번째 한번 가봅시다. 세 번째는요, 바로 이런 의미가 있어요. 자, 빨간색만 읽어볼게요. 시작. 강하게 하시며. 자, 강하게 하시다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어떠한 일이 활력과 끈기로 기어코 해낼 수 있는 강직한 힘을 얘기하는. 그러니까 이 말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믿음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강력해야 돼. 그치? 강해야 돼. 우리가 맨날 약하기만 하면 어둠의 악한 영이 뭐야? 우리 그때 배웠지?
어둠에 약한 그 사자가, 그치? 굶주린 사자가 두루 다니면 어떻게? 삼킬 자를 찾는 거예요. 지금 예배 시간에 누가 졸고 있고 딴짓하고 있고 딴 생각하는지 찾고 있는 거야. 그러면서 걸리면 그냥 앙 이렇게 물어버리는데, 우리가 약하면 어떻게 돼요? 그냥 계속 물리는 거야. 아, 맨날 물려가지고 그냥 아. 근데 우리가 강력하게 강하면 어떠한 사자가 와도, 어떠한 유혹과 공격이 와도, 수많은 고난과 핍박과 어려움이 와도 강하게 되면 이겨낼 수 있는 거예요. 믿음으로. 그걸 얘기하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강하게 하신다. 맨날 얻어 터지고 지고 쓰러지고 낙심하고 좌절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강하게 세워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떠한 유혹이 와도, 어떠한 어려움이 와도, 어떠한 핍박이 와도 능히 이겨낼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 우리 주님께서 세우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바로 강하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자, 목사님이 요 그림을 갖고 왔는데, 얍. 자, 보세요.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자, 이거를 지금 누가 하시는지를 기억해야 돼. 자, 우리를 처음에 뭐라고 했지? 우리를 온전하게 하시며, 두 번째 우리를 굳건하게 하시며, 세 번째 우리를 강하게 하시며. 여기까지 지금 배웠단 말이야. 자, 근데 이렇게 하시는 이가 누군지를 봐야 돼. 자, 빨간색만 읽어볼게요. 시작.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 이. 주어가 뭐야? 이. 그분이야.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 이가 누구냐면 하나님이야. 그러니까 바꿔서 얘기하면 이렇게 해요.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 하나님이, 하나님이 주어야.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을 온전하게 하시며, 우리 친구들을 굳건하게 하시며, 그리고 우리 친구들을 강하게 하시며, 내가 굳건해지며, 내가 강해지며, 내가 온전해지며, 내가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을 그렇게 한다라는 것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그래서 주체는 내가 아니라 누구냐면 우리를 은혜로 부르시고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 이, 즉 하나님이 주어고 주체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을 온전하게, 굳건하게, 강하게 하신다라는 것을 지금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마지막 우리 이제 자, 네 번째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 건데, 자, 목사님이 이렇게 복싱을 갖고 왔어. 근데 우리 친구들 봐봐.
왜 갑자기 생뚱맞게 여기서 복싱이 나오지? 자, 목사님이 예를 들 거야. 봐봐. 이러한 과정들이요, 여러 번 반복돼요. 자, 다시 한번. 이러한 과정들이 반복되는데 무슨 과정인데요? 자, 하나님께서 우리를 온전하게 하고 굳건하게 하고 강하게 하는 이 과정을 반복시킨다라는 거야. 한 번에 그렇게 되지 않아. 자, 목사님 예를 들어볼게. 목사님을 예수님이 믿자마자 완전 180도 확 바뀌어가지고 목사님이 온전하게 되고 굳건하게 되고 강하게 된 것처럼 보이겠지만 그렇지 않아요. 목사님이 예수님을 믿고 난 이후에도 목사님이 수많은 실패를 했어요. 때로는 죄도 짓고 하나님이 싫어하는 모습도 보였고 남을 미워하고 싸우고 엄마한테 소리도 지르고 동생 때리기도 하고 그랬던 사람이 목사님 예수님 믿고 나서도, 아니 진짜 동생을 뭐 죽어라 이렇게 팬 게 아니라 동생이랑 막 싸우고 그랬다라는 거예요. 예, 지금은 안 싸워요. 네, 목사님이 저요 동생한테. 근데 봐봐, 목사님 지금 이렇게 얘기하는 이유는 제3자가 봤을 때 목사님의 지금 삶이 실패처럼 보이잖아. 예수님을 믿었는데 어떻게 죄를 질 수가 있어? 예수님을 믿었는데 어떻게 엄마한테 소리를 지르고 그리고 엄마 말씀도 안 듣고 공부도 안 하고 그리고 동생이랑 맨날 싸우고 이럴 수가 있냐고. 그렇게 실패처럼 보이잖아요. 그게 실패가 아니야. 그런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이 계속 반복시켜. 이놈의 자식 엉뚱한 데로 가고 있네. 다시 온전하게 원래의 자리로. 그리고 너 굳건하게 서라. 그리고 너 강해져. 계속 이것을 반복시킨다. 자, 목사님 이제 복싱 선수를 갖고 왔는데요. 복싱 선수가 챔피언이 되기까지 얼마나 수많은 노력이 있었을까? 봐봐. 스파링을 할 때 상대 사람이랑 이렇게 싸우는데 복싱을 하다 챔피언이 처음부터 그냥 막 챔피언 되는 사람이 있나 없나? 없어. 있을 수 있어. 물론 있을 수 있지만 대부분 없어. 처음부터 그런 사람은 없어요. 처음에는 스파링하면 강력한 상대한테 얻어 터지고 지고 눈탱이가 밤탱이가 되고 코피도 나고 막 쓰러지고 KO도 당하고 그런단 말이야. 그렇다고 해서 그것이 그 사람한테 실패냐? 실패가 아니야. KO 당해서 오늘 눈탱이가 밤탱이가 돼가지고 졌단 말이야. 근데 이게 이 사람을 강하게 키우는 거예요. 아, 내가 오늘 왜 졌지? 아, 그치. 요것을 분석하고 다음에는 이렇게 살아야겠다라는 것을 그 한 번의 경험을 통해서 아는 거야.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강해지는 거야. 이것이 반복될 때마다 남들이 봤을 때는 뭐야? 또 졌어? 또 코피 터졌어? 또 눈탱이가 양쪽으로 밤탱이가 됐어? 아, 어떡하냐? 맨날 너는 실패만 하냐? 근데 그 실패처럼 보이는 게 점점점 그를 강하게 해요. 그래서 어느새 피하고 때리고 상대방이 코피가 터지는 거야. 내가 터져야 되는데 그렇게 바뀌게 된다. 그러면서 챔피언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요, 때로는 처음부터 챔피언이 될 수 없어요. 우리도 연약하고 부족하고 여기 있는 목사님도 수많은 실패를 거듭거듭하고 지금도 가고 있어요. 지금도 실패하는 곳이 있을까요? 당연히 있죠. 부끄럽지만 많습니다. 그러나 그런 목사님을 하나님께서 다시금 온전케 하고 굳건하게 픽스 쓰고 강하게 하고 이런 과정을 반복하다 보면은 어느새 우리가 강한 하나님의 백성, 군사로 세워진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네 번째가 나오는 거예요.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터를 견고하게 하시리라. 견고하게 하시는 거예요. 뭐냐면 터라 함은 바로 여기서 이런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건물을 지을 때 그 땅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건물을 지으려면 그 땅이 튼튼해야 돼, 안 튼튼해야 돼? 튼튼해야지. 우리 마태복음 7장에 보면 모래 위에 성을 쌓으면은 비바람이 몰아치면은 그 성이 무너진다고 했어요. 근데 그 성을 반석 위에 쌓으면은 어떠한 비바람이 와도 무너지지 않는 거예요. 자, 터라 하면 바로 이런 겁니다. 이런 것을 계속 반복하면서 우리 가운데 무엇이 고백되냐면, 아, 하나님만이 정말 전부이구나. 우리 주 예수님만이 전부이구나. 세상에 갔더니, 세상에 좋은 것을 내가 선택했더니 거기에는 허무하고 공허한 것을 수없이 반복하는 거예요. 하나님 떠나서 살아보고 하나님 떠나서 내 마음도 해봤더니 거기에 그 끝은 허무하고 공허한 거구나 라는 것을 우리 인생 속에서 발견하게 돼요. 우리 친구들한테 이게 좀 어려울 수 있지만 아직 어리기 때문에. 근데요, 이런 과정이 반복되면서 뭐냐면, 아, 결국 우리 인생이 예수님 없으면 안 되는구나 라는 것으로 가. 그리고 거기 위에 우리의 모든 삶의 영역이 하나하나씩 세워지는 거예요. 우리의 가정, 인간관계, 공부하는 것, 그 모든 내 주변의 삶의 영역들이 그 견고한 터 위에 세워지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 아무리 비바람이 몰아치고 폭풍이 와도 쓰러지지 않는 멋진 건물이 세워진다라는 거예요. 자, 말씀 정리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정리할게요. 오늘 말씀이 좀 길죠? 목사님이 정리할게요. 요거하고 우리 기도할 거야. 자, 오늘 말씀, 베드로가 고난받고 있는 형제들을 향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너의 정체성은 하나님의 은혜로 부름받은 사람인 것을 기억해라. 그리고 너는 그 영원한 영광을 지금 확보한 운명을 살아가는 사람들이야. 그리고 이 땅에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냐면 너를 온전하게 하고 굳건하게 하고 강하게 하며 터를 견고하게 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해라. 그러니 너에게 주어진 삶을 넉넉하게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살아내길 원한다. 조금 힘들고 어려울 수 있는 삶이지만 우리 조금만 힘내보자. 하나님이 너를 위하시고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며 너의 삶을 이끌어 주신다라는 사실 잊지 말고 우리 조금만 힘내자 라는 것으로 지금 베드로가 그 당시 믿고 있는 사람들한테 얘기하고 있다라는 거. 원아웃기는 그대로 목사님도 우리 친구들한테 이야기합니다. 우리 친구들 많이 힘들고 지칠 수 있는 상황이에요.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의 삶이 만나기도 어렵고 놀기도 어려운 이 시대에 지치고 이게 너무 장기화돼서 너무 힘들 수 있지만 조금만 힘냅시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위하십니다. 그리고 이러한 어려움 속에서 우리가 점점점 더 견고해지고 강해지고 있다는 사실 놓치지 말고 그 주님 더욱 바라보면서 승리할 수 있는 멋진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같이 기도 한번 합시다. 이제 자, 우리 두 손 모아보세요.